이천이십삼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키움 히어로즈와 LG 트윈스 두 팀 간의 이 차전 경기가 이곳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LG 트윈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키움의 선발 투수는 등번호 이십이 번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홍창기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삼 푼 팔 리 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유격 잡았고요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타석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시즌 이 할 구 푼 사 리 한 개의 홈런. 초구 갑니다. 초구 돌려봅니다. 헛스윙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들어옵니다. 첫 타석 삼진 아웃.
아, 좋은데요.
타석에는 김현수 선수입니다. 초구 밀어친 타구 파울.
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.
스윙 스트라이크 투.
지금 굉장히 좋은 커터가 들어갔습니다.
변화구 스윙 삼진. 두 타자 연속 삼진.
경기 초반 주도권을 완벽하게 가져가는 키움입니다.
키움 히어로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엘지의 선발 투수는 이정용 선수입니다. 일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준완 선수입니다. 들어옵니다. 이 구 이 구 파울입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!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갑니다. 유격수 직선! 유격수 잘 잡아냈고요. 타석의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입니다. 센터 쪽 타구입니다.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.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. 사 번 타자 이원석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두 개의 홈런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유격수죠. 유격수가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 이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이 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입니다. 오스틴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육 푼 칠 리 한 개의 홈런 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밀어쳤습니다. 이루수 잡았고요. 빠르게 일 루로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넘어갑니다. 솔로포 오지환 시즌 일 호 홈런.
맞는 순간 넘어갔어요.
LG 트윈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. 점수는 일 대 영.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한 개의 홈런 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 갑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LG 트윈스.
지금은 홈런 다음에 또다시 변화구를 던져서 안타. 초반에 투수가 물리고 있습니다.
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한 개의 홈런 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이 루수 잡아서 이 루 그리고 일 루 더블 플레이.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
지금은 깔끔한 수비가 연결되었습니다.
스코어는 일 대 영, 한 점 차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이 회 말로 갑니다. 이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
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.
타석의 육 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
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.
번트됩니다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동점 주자는 이 루에 있습니다. 원아웃 주자는 이 루입니다. 초구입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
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.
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.
강습타구를 잘 처리했어요. 투아웃 됐습니다.
히팅 포인트는 괜찮았어요.
타석의 팔 번 타자 김휘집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넣네요. 이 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.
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.
몸쪽 공의 스윙 삼진아웃.
마지막 결정구를 빠른 볼로 선택해서 타자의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어냈습니다.
삼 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육 분 이 리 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. 아웃! 잘 맞은 타구인데요. 원아웃 됐습니다. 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육 분 이 리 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빠집니다. 원볼.
지금 공은 포심이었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.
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헛스윙. 원볼 투 스트라이크.
확실히 오늘 패스트볼의 비율이 높습니다.
원앤투에서 스윙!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
본인 공에 자신이 있으니까 이리저리 빼지도 않죠.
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 강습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 그대로 일 대 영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공수 교대합니다. 삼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들어옵니다.
아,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.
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투.
그만큼 투수의 구위가 좋다고 봐야 해요. 지금도 한복판으로 들어간 공이거든요.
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일 번 타자 김준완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받아쳤습니다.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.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유격수 뜬공이었습니다. 초구는 헛스윙입니다. 밀어냈습니다. 삼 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. 안타입니다. 일 루 주자 이 루 찍고 삼 루까지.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. 주자는 삼 루 이 루가 됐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.
놓쳤죠, 지금은요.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.
낮았다는 판정입니다. 삼 구째. 삼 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. 원 앤 투.
아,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.
타석의 사 번 타자 이원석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투.
지금 초구, 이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.
삼 구 파울입니다. 투아웃의 주자는 이, 삼 루.
사 구 스윙 삼진 아웃. 두 타자 연속 삼진.
지금은 하나 정도 도망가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곧바로 들어왔습니다.
그대로 일 대 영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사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이루수 쪽으로 가는데요. 이루수 잡았고요. 아웃, 원아웃. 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초구는 바깥쪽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타격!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. 스트라이크 투, 삼 구 기다립니다. 스윙 삼진!
자, 마지막에 변화구로 돌려 세웁니다.
다음 타자는 오스틴 선수입니다. 초구 센터 쪽 갑니다. 센터 쪽에 안타!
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.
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. 삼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!
지금은 외곽에 걸치는 공인데 공이 높다 보니 안타를 허용한 것 같습니다.
타석에는 문보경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센터 쪽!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!
모두 정타를 만들고 있어요.
엘지 트윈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타석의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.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. 좌익수. 좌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
지금은 뜬공이 되긴 했지만 나름대로 타이밍은 잘 맞았어요.
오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우중간 쪽으로 갑니다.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김민성 시즌 일 호 홈런.
맞는 순간 백 퍼센트 넘어갔다고 판단할 수 있는 정말 훌쩍 넘어간 타구예요.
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이루수 정면! 이루수가 잡았습니다. 일루에서 아웃. 타석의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떴어요. 좌익수 내려왔습니다. 좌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 타석의 박해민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삼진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
때려냅니다. 중견수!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.
지금 잘 맞은 타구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모두 야수 정면으로 가고 있어요.
스코어는 삼 대 이, 한 점 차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말로 갑니다. 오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키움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오늘 이 루타가 바로 앞타석에 있었습니다. 초구는 빠집니다. 원볼. 높게 뜬 타구 좌익수 이동합니다. 좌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. 타석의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높게 뜹니다. 좌익수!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. 타석의 사 번 타자 이원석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들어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유격수 땅볼. 유격수 잡았고요. 쓰리아웃. 스코어는 삼 대 이, 한 점 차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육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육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내야에 떴습니다. 유격수가 뒤로 물러납니다. 유격수가 뒤로 물러나면서 잡아냈습니다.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왼쪽 갑니다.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때립니다. 초구는 파울입니다. 원아웃 일 루. 때렸습니다. 유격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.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
오늘 엘지는 계속 맥이 끊기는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.
스코어는 삼 대 이, 한 점 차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공수교대.
교체하네요.
칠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입니다. 바깥쪽 낮은 코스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를 때렸습니다. 유격수 옆을 빠져나갑니다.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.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
처음 맞이한 선두타자 출루기 때문에 찬스를 잘 살려야 할 텐데요.
삼 루간 빠져나갑니다. 주자는 이 루 일 루가 됐습니다. 팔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초구 갑니다. 높은 공 때립니다. 선 바깥쪽입니다. 파울.
이루수 땅볼입니다. 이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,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삼진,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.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. 이루수 일 루로 송구. 쓰리아웃. 스코어는 삼 대 이, 한 점 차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말로 갑니다. 칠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김휘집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낮게 들어오는데요. 원볼 이 구 맞겠습니다. 투수키 넘겼고요. 중견수 앞에 안타.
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. 키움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찬스를 잡았습니다. 대타를 기용하는 것 같은데요.
타석에는 대타 이지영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스트라이크입니다.
강공인데요.
이 구 우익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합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키움 히어로즈.
감독의 선택이 적중하는 모습인데요.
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일 번 타자 김준완 선수입니다.
교체하네요.
엘지의 두 번째 투수 윤호솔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좌측인데요. 따라가는데요. 좌익수가 잡았고요. 일 루 주자 태그업. 동점 주자가 바로 한 베이스 직전에 있습니다. 타석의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. 왼쪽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. 스리런 홈런 김혜성 시즌 일 호 홈런.
아, 지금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할 정도로 정말 잘 맞은 타구였는데요.
키움 히어로즈가 역전을 시킵니다. 점수는 오 대 삼. 타석의 이정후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경기 계속됩니다.
교체하네요.
엘지의 세 번째 투수 박명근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왼쪽 갑니다. 좌측에 안타입니다. 좌익수 담장 근처 타자 주자 일 루까지 아웃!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다음 타자는 이원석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초구 갑니다.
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. 스트라이크 이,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 삼진!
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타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통했습니다.
스코어는 오 대 삼, 두 점 차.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초로 가겠습니다.
교체하네요.
팔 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삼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. 삼 루수 잡았습니다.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원아웃 됐습니다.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떴어요. 파울입니다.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. 중견수 이정후가 잡았습니다. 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초구는 몸쪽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때립니다. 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. 일 루 송구. 아웃! 쓰리 아웃.
아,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. 지금은요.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
스코어는 오 대 삼, 두 점 차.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말로 갑니다. 구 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오스틴 선수입니다. 받아쳤습니다. 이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병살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. 초구 스윙. 어, 몸쪽 맞았어요. 몸에 맞는 공으로 나갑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좌중간 쪽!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이 루 주자 홈까지 뜁니다. 홈에서 득점! 그러면서 이제 한 점 만회한 LG 트윈스! 점수는 칠 대 사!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삼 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. 선행 주자만 아웃시켰습니다. 일 루에서는 세이프. 타석의 팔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
지금 필요한 건 큰 거 한 방입니다. 홈런 하나면 바로 동점이에요.
이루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. 오늘 경기 키움 히어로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